지금부터 용과같이 5의 키류편 배경이 되었던 나가스 거리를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있는 곳은 나가스 거리 내리게 되면 처음 도착하는 그 지점에 와 있고요. 또 왼쪽으로 가서 쭉 바깥으로 돌고 중앙에 있는 그 큰 길을 따라서 각각의 사이사이에 있는 그 길들을 탐험하려고 합니다. 여기 시작 위치에는 원래는 공터가 이렇게 있고 그 아이8이라는 그 시뮬레이션하는 어떤 NPC가 있는데 그런 건 실제로 있진 않고, 앞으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식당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메뉴를 파는가 보면은 이제 해산물을 위주로 파는 그런 가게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가까운 스팟은 게임 내에서 엠스토어 나가스 강점이라 나오는데 실제로 이 위치에는 편의점이 있어요. 그것도 로손으로 있거든요. 저기 앞에 바로 보이는데 네, 저렇게 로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깥으로 나가서 쭉 따라 나가 볼게요. 강가로 가볼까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제 갔다 왔던 그 오노미치랑 비교했을 때 되게 심플하게 거의 일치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스팟이 B라는 그 용수점이 나온 곳인데 실제로는 여기가 음식점이에요. 실제로는 가토아침이라는 음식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가까이 또 가보면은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 원래 항구조스야마라는 가게가 중앙 쪽에 있는 큰 대로에 있었을 거예요. 근데 실제 위치는 바깥에 실제로 있어요. 여기가 항구조스야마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영업을 오후 7시에 시작한다 하네요. 되게 늦게 하네. 오후 7시부터 오전 12시까지 한답니다. 위치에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키류 아파트가 있는 자리라고 합니다.
네, 여기쯤 될 텐데 키류 아파트에 들어가기 전에 보면은 여기 앞에 주차장이 보이죠? 실제로 그 주차장은 실제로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하나미도리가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하나미도리는 실제로 여기는 없어요. 네, 여기가 하나미도리 자리일 텐데 존재하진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있긴 해요. 근데 지금 휴업 중이라고 하는데 또 하나미도리가 여기 근처에 세 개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가장 롤모델이 될 만한 비슷한 그 가게를 찾아보니까 이게 나가스거리 위쪽에 휴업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거기는 좀 나중에 한번 가볼게요. 하나미도리에서 이 위쪽으로 다시 나가서 바깥으로 돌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음으로 보이는 스팟은 게임 내에서 필러럭키라는 곳인데 전 게임할 때 필러럭키를 잘 안 와봤어요. 여기도 이제 미니게임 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공사 중이네요. 네, 요쯤 위치인데 공사 중이라 뭔가 볼 수 있는 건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잠깐 보여줄 것이 있어서 영상을 멈췄는데요. 구글 지도에서 해당 지점에 Street View를 설정하면 2020년 공사 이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볼 수는 없지만 저 모습을 기록하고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나온 김에 저기 반대편에 이치라는 본점이 있거든요. 둘러볼까요, 잠깐? 여기가 24시간 영업이라는데 줄이 끊이질 않아요. 여기 갈 수가 있나? 오늘 새벽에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네, 잡설은 이 정도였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다음으로는 그 노래방 있는 자리를 한번 가볼게요. 그 게임에서 나오는 그 가라오케 노래방은 가라오케 관이라고 나오는데 정확히 하면 가라오케관 나가스 거리점이죠. 근데 가라오케관은 아니고 여기 빅에코라는 가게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천사의 폐쇄 아니야? 와, 타이밍 진짜 개절이다. 이제 가장 이렇게 유명한 잡화점인 돈키호테가 나오죠. 사실 이게 어제 밤에 가봤는데 이렇게 한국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오노미치 있을 때는 진짜 한국말 하나도 못 들었거든요. 어딜 가나 한국말이 들려가지고 되게 비하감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온 김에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일단 바깥에 한번 둘러보죠. 복잡해. 술들이 있는데 술이 진짜 엄청나게 싸요. 어떻게 맥주가 1450엔, 아니 세금 포함 160엔인데 대략 1,500원에서 2,000원밖에 안 한다. 그러죠. 이 중에 좋아하는 게 제가 일본 오면 스트롱제로를 많이 마시거든요. 일본에. 스트롱제로가 2,000원도 안 한다는 게 와, 진짜 너무 좋다. 그래서 이 돈키호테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돌아가면은 다시 이제 바깥으로 볼 수 있죠. 현재 여기 위치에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면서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분위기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진짜 게임에서 정말 잘 구현했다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가까운 스팟이 엠스토어 치쿠젠강점인데 그 위치에는 패밀리마트가 저기 앞에 있어요. 실제로 여기 편의점이 존재한다. 저쪽에 길을 한번 가볼까요? 실제로 한 여기까지는 갈 수가 있죠. 근데 보이는 풍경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원래는 이런 건축물이 있진 않았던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이다.
그 다음 가까운 스팟으로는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게 나가스 택시 영업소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이 공터가 아무래도 그 나가스 택시 영업소랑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보이네요, 위치상. 그 다음으로 가까운 게 여기는 츠루야가 있다고 하는데, 츠루야가 있는 자리에는 잘 모르는 건물 같은 게 있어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그냥 하천의 느낌인데 또 되게 인게임이랑 비슷하네요. 이렇게 하면 여기 끝에 왔는데 아까 지나오면서 하나 이제 지나친 그 스팟이 있어요. 여기를 한번 같이 가볼게요. 여기에 웍스 카미야마가 있는 그 쪽인데 여기 안에는 뭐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갈 곳이 소스케 코마키르 훈련장이 있던 자리거든요. 여기 실제로는 여기 주차장이 있어요. 아주 이제 어떤 철벽이 쳐 있는 건 아니라 개방적으로 이렇게 뚫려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인게임 내에서는 대략적으로 요 위치에 소스케가 있었죠. 아주 소스케랑 싸우면서 이제 기술 스킬들을 하나씩 얻는 그런 퀘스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만 갔는데 이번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대로변 도시 느낌이죠. 보면은. 그 다음 가까운 스팟이 요쯤인데, 여기는 이제 웨스트 그 바가 있던 곳이죠. 근데 웨스트가 있진 않고 그냥 공터다. 주차장으로 사용한 것 같네요. 그래서 웨스트에 해당하는 어떤 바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설명이 오류가 있어서 잠깐 영상을 멈췄습니다. 웨스트는 바가 아니라 우동 체인점입니다. 후쿠오카에 꽤 많은 분점을 갖고 있고 그 중에 게임에서 나오는 가게와 가장 비슷한 외관을 가진 가게를 찾아보니까 게임 내 배경이 되는 나카스 거리 밖에 웨스트 기온점이 가장 비슷한 가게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treet view를 보면은 가게 오른쪽에 입구가 삼각형 지붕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까운 데가 이노리 약국 있던 자리 한번 가볼게요. 여기 써있는데 한 들어가면 있다는데 가봅시다. 여기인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이게 상점 같은데, 아 진짜 약 파는 데네. 오, 실제로 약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노리 약국 맞은편에 스시잔마이가 있다 하거든요. 실제로는 스시잔마이가 있어요. 그 유명한 스시 체인점이죠. 스시잔마이가 이렇게 실제로 있고, 그리고 좀 더 건너가면은 여기 게임 내 항구조스야마가 이 위치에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항구조스야마는 지나갔죠? 영상을 편집하면서 보니까 다음 건물이 아니라 이 건물 같네요. 실제 외곽이 있어요. 이쯤 될 것 같네요. 항구조스야마는 실제로는 여기에 없다.
지나갑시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면은 이렇게 다시 로손이 나옵니다. 아까 시작점이 여기였는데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서 이 로손으로 온 거죠. 여기도 네, 이렇게 한 바퀴 한번 쭉 돌아봤습니다.
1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2편은 나카스 거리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는 한밤의 중앙로를 탐방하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